안녕하세요. 백설기 티비입니다. 나는 삼 학년이니까 이천십오 년 이전 게임, 현재 게임. 이전 게임은 바로 돈을 주는데 현재 게임은 왜 돈을 안 주지? 음... 노가다지. 음... 앱을 택하면 이제 게임이 삭제돼요. 게임 노가다가 되겠지. 뭐 더 어려워지나? 짜잔! 오랜만에 하는 거네, 이거. 오랜만에 해가지고 많이 못할 것 같다. 왜 안 돼? 안 꺼져? 랄랄랄랄라. 저리 가! 음, 방망이를 휘두르고 있어. 펀치! 원펀맨! 아, 저거 먹어야 되는데, 까비. 영상. 야미, 야미. 아니, 아까 저거 못 먹었지? 하늘이 문제란 말이야. 하늘이 어려워. 하늘 언제 끝나? 어, 차가 스스로 움직이네.
오케이, 하겠지?
지금.
여기. 네 명, 다섯 명. 여기. 네 명, 다섯 명. 아, 까비. 어, 점점 빨라진다. 원펀. 아야, 씨. 아, 상자가 저 기다려도 될 것 같은데, 그걸.
오늘도 출근하고 자야지.
누나 깼어?
어,
당연히 사, 어.
어떻게 가?
응, 오빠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서 누나가 방해 안 했으면 좋겠어.
잘.
아유, 진짜. 아유. 이거 근데 누가 보실라나? 야미. 뒤에 또 안 보였다. 펀치. 피해버리기, 피해버리기. 안 먹어. 난 돈만 필요해. 난 돈이 필요해. 아이씨! 아! 간 거. 스킵할게요. 스킵할게요. 아니, 잠깐만요. 씨. 어, 죽을 뻔했다, 또.
아, 왜 이렇게 어려워, 이거 좀. 왜 이렇게 어려워졌어? 호호! 곱하기. 아, 이거, 어, 어차피. 최고 점수. 호호. 아! 안 돼, 또 광고 봐야 돼.
레벨 일을 통과하는 것은 이미 인간의 한계이다.
어,
이 급은 아무도 못 통과해요. 천재가 와도 어쩔 수 없어요. 못
할게요. 다시 간다. 부활을 몇 번이나 하는 거지? 안 할 거야. 속도가 빨라졌어. 최고 점수. 신기록. 호야! 아니, 점프를 왜 하지? 아우. 호요! 어떡하지? 뭐, 너구리 잡으면 돈 많이 주나? 아, 모르겠다. 아, 방어해야 되는데, 이거. 방어구를 못 봤네. 아유, 위험했다. 아이씨. 안 돼. 광고 안 봐. 광고 안 봐. 이거는 이미 다시 돌아가겠구만, 일단. 아후.